내 밑에 왔어요. 내 밑에.
어,
나무 쪽에서 보이고 아, 형 쪽이요?
어.
태공 형 지금 나오고 있어요?
킬.
나이스.
여기 80방향 둘.
알겠어. 아, 알겠어, 알겠어. 음, 음. 나 형, 형공 쪽에 있다, 이거.
킬. 오. 기절. 나도 봤어.
화이팅!
너 진짜 태공 형 팀인데?
솔코드네. 화이팅!
태공 형님 오늘 잘 쏘니까 화이팅!
화이팅! 태공 형 화이팅!
화이팅! <laughs>
우리 존나 양아치 같아.
화이팅!
화이팅!
이겨라 이겨라 우리 팀.
설마 지진 않겠지?
죽었어.
나이스!
나이스.
예.
왜 이래, 이것들. 이 앞에 가자, 이 앞에, 이 앞에. 오른쪽에.
방향 여기가 많아.
여기 가자, 여기.
오른쪽.
4번 갈게요.
담벼락도 있고 딱 좋다. 오른쪽.
4번 배.
먹혔어요?
아이씨. 뭐야.
보고. 오, 에비타고.
킬.
형 이동 중 첫 번째 대로.
나 엄호해줘.
대기, 대기, 형 가지 마요, 가지 마, 가지 마, 가지 마. 가지 마, 가지 마.
여기까지만. 괜찮지, 여기? 보이지?
보이죠, 형? 지금 보이죠? 305방향.
안 보여, 안 보여.
나무 뒤에, 나무 뒤에. 305방향. 여기 있고.
아, 봤어, 봤어.
태공 형 그쪽 너무 가지 마요. 일로 빼, 일로 빼.
저희 쏘는데.
4번 집에서 쏘잖아요. 형 가서 왜 죽어, 저 형. 나이스, 백업네.
저 밑에 집으로 갔나?
됐다. 여기 15방향에도 있어.
아, 여기 온다. 여기 바로 앞에.
나 지금 백업 아예 안 돼.
이거 돌 있는, 어우. 돌 터진대. 기절, 사망.
왼쪽에 갔어요.
왼쪽에도 봤어.
이쪽 최소 2명. 차에서 길리 슈트도 있어.
야, 외곽에 돌 쪽에도 하나 있어. 뒤도 조심해야 되는데, 이거.
아니, 뒤에는 끝난 거잖아요.
기절.
나이스.
형 뭐야?
저쪽. 50방향. 없는데?
잡았어요.
나이스, 나이스.
어.
311평집. 연막까지 있는데요.
확인.
뒤에 없나? 아, 오케이.
여기요. 1번 피.
뒤에 죽었어. 폭, 폭, 폭.
챙겨라.
건너편. 나이스.
일병집 아니?
네, 1평지 지붕에 있어요.
쟤네 나와야 되잖아.
어, 뭐야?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무리하지 마.
아니, 저 차 뒤에 있는데 맞았어요.
나이스.
왜 맞아?
내려.
어이가 없네.
일로 와, 나 일로 와. 일로 와.
이제 기절.
해봐.
차 뒤에.
나이스.
아.
어이, 세계적으로.
나이스. 와, 6kill이다, 우리. 아, 좋았다.
마지막 자기장 좋았어.
뭐야, 나 3kill이야?